오늘은 제가 코스펫의 제품을 다시 갖고 왔습니다. 바로 코스펫 지티오라는 제품인데요. 제품의 구성품은요, 먼저 사용 설명서와 warranty 카드가 한 장씩 들어있고요. 그리고 보호필름 두 장이 들어있고요. 스마트워치 본체가 담겨 있습니다. 이 플라스틱 트레이 아래에는 충전 케이블과 함께 여분의 스트랩이 하나 들어있어요. 가격 대비 구성품이 정말 알차네요. 저는 블랙 색상으로 주문하였는데 일단 본체 재질은 메탈 소재로 되어 있고요. 착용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일단 사이즈가 다른 스마트워치들에 비해서 조금 작은 편이에요. 여분으로 넣어준 이 스트랩도 착용해 볼게요. 스트랩의 착용 모습인데요. 일단 조금 조금씩 비치는 이 빨간 색상이 좀 매력적이에요. 제가 이십 밀리미터의 다른 가죽 스트랩을 착용해 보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실리콘 스트랩들보다 가죽 스트랩이 이 스마트워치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색감뿐만이 아니라 이 질감에 대한 느낌도 이 스트랩이 더 좋네요. 이 제품의 스펙을 간단하게 알아보면, 먼저 이 디스플레이는 일 점 사 인치 사이즈의 풀 터치 스크린을 적용하였고 해상도는 삼백이십에 삼백이십입니다. 그리고 칩셋은 콜미 피팔이나 램포 제트 공육 제품이 사용하는 엔알에프 오이팔삼이 칩셋을 사용하고요. 배터리는 백칠십 밀리암페어아워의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탑재하였어요. 그리고 방수 등급은 아이피 육십팔 등급으로 조금 높은 편이고요. 블루투스는 사 점 이를 탑재하였고 이 제품의 경우 와이핏이라는 앱을 사용하고요. 먼저 스마트워치를 연결해 볼게요. 스마트워치 전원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장치 페이지에서 장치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코스펫 지티오가 뜨게 되고요. 이 부분을 눌러주면 아주 빠르게 연결이 됩니다. 먼저 전화 알림이나 앱 알림 기능을 켜주시고요. 그리고 앱 알림의 경우 저는 메시지, 전화, 그리고 카카오톡 알림을 받아요. 앱 알림에서 다운받은 모든 앱들의 알림을 하나하나 설정할 수 있으니 이 점은 편리해요. 그 외에 음악 제어는요, 이게 처음에는 랜덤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서 자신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음악 앱을 클릭해 놓으시면은 이 제품으로 음악 컨트롤을 할 때 그 앱을 통해서 음악이 재생되거나 멈춥니다. 잠깐 보여드리자면 스마트워치에서 아래를 넘기다 보면 이렇게 음악이 있고요. 지금 설정해 놓은 앱이 이렇게 뜨게 돼요. 그러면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제가 자주 이용하는 음악 앱도 바로바로 켜고 컨트롤을 할 수가 있어요. 굳이 핸드폰 없이도 워치로만 핸드폰의 음악을 컨트롤할 수 있죠. 손바닥이라는 기능은 이제 손목을 들어 올렸을 때 스마트워치가 켜지는 그런 기능이에요. 이제 보면은 글자의 폰트가 좀 촌스럽고요. 운동을 종료할 때 이런 중태라고 이상하게 번역이 돼서 나와요. 글자가 이렇게 겹치는 경우가 종종 보여요. 이 점 때문에 시인성이 상당히 아쉬웠고요. 제가 이 가격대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 제품의 워치 페이스도 바꿀 수 있는데 여기에 설정에 다이얼 이 부분에서 기본으로 있는 다섯 개의 워치 페이스 중 원하는 것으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만약 다섯 개가 부족하시다면 핸드폰에 있는 앱을 통해서 더 여러 가지의 워치 페이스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많은 워치 페이스가 앱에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한글 메시지나 알림이 잘 오는지도 테스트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진동과 함께 한글 메시지가 잘 오네요. 근데 아, 또 아쉬운 점이 폰트는 볼 때마다 적응이 안 돼요. 전반적인 한글 메시지는 잘 오는데 이렇게 키읔 키읔 자음으로 이루어진 문자 메시지는 아예 잘려서 와버리네요. 이런 식으로 카톡 메시지도 잘 와요. 그런데 카카오톡 로고가 뜨지는 않네요. 이 워치의 결론을 내려보자면 제가 지금까지 리뷰했었던 코스펫 제품 중에서는 만족도가 가장 높아요. 일단 이 제품의 장점부터 살펴보면 스마트워치의 바디나 스트랩의 퀄리티가 좋아요. 그리고 구성품도 알차게 들어있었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스펙도 좋았는데요. 특히 해상도 면이 가격 대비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 제품의 단점도 있는데요. 일단 한글 폰트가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이 폰트가 사용하면서 제 눈에 계속 거슬리더라고요. 그리고 워치 유아이에서 한글 글씨가 좀 겹치는 현상이 있었고, 그리고 번역 문제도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조금 있는 것 같고요. 또 다른 면에서 진동 세기는 좋았지만 베젤이 조금 두꺼운 것도 아쉽기도 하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